1971년 말 영국에서 차관 보증을 확보한 주영, 한국으로 돌아오자마자 정부의 전폭적 지원 아래 현대조선 건립 승인서를 품에 안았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허락만 있을 뿐 땅 한 평도 사놓지 못한 백지 상태. 조선소를 세울 곳이라며 들고 다닌 사진. 하지만 사실 부지는 아직 매입 전이었고 빠르게 매입을 진행했습니다. 1972년 3월 23일 기공식의 거행. 사실 1970년대 인플레이션 속에서 마냥 기다릴 여유는 없었고 주영은 바다를 메우고 방파제를 쌓고 도크를 파야 했고 동시에 주문받은 유조선 두 척을 생산해야 했습니다. 공사장은 매일 집 없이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2천여 명의 인부와 기술자들로 북적였습니다. 비관론자들은 조선업 23년 만에 망한다고 했지만 현대건설은 멈추지 않았고 방파제 매립 암벽 도크 건물 공사를 병행하면서 유조선 생산 라인을 돌렸습니다. 그리고 1974년 6월 불과 2년 3개월 만에 새로운 기록이 탄생했습니다. 총 부지 60만 평, 70만 톤급 드라이도크 2기 완비. 조선소의 1단계 준공을 완료함과 동시에 최초 주문 유조선 두 척의 건조도 완료했습니다. 선진국도 3년은 좋게 걸린다던 규모의 조선소가 선박과 함께 동시에 모습을 드러낸 것은 세계 최초. 이 기적적 속도 뒤에는 1년 내내 잠 못 이루며 땀 흘린 2천여 명의 헌신이 있었습니다. 결국 1975년 울산조선소는 확장공사를 마치고 세계 최대 조선소의 자리까지 차지하며 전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불가능하다고 생각만 한 것이 누군가는 불가능을 가능하게 먼저 움직입니다. 임자 해보기나 했어?